안녕하세요. 김주사TV입니다. 택시 운전 자격 취득, 그 다음에 택시를 어떻게 취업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퇴직하고 가장 손쉽게 이렇게 직장을 갈 수 있는 데가 아마 택시를 하는 방법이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택시 운전 자격 취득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택시 운전 자격 취득 절차입니다. 먼저 운전 적성 정밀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적합 판정을 받아야 되고요. 응시 조건, 시험 공고를 해서 또 자격 시험을 봐야 돼요. 접수하고요. 범죄 경력도 조회를 합니다. 그래서 자격시험 응시하고 합격자 발표하고 자격증을 교부받고요. 그 다음에 택시 운전 자격을 취득한 다음에 업체 취업을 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근데 다시 한번 보시면 정밀검사 받습니다. 자격시험을 봅니다. 교육을 받아요. 그 다음에 취업을 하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정밀검사고요. 정밀검사는 관련된 규정에 의해서 정밀검사 받는데 한국교통안전공단 각 지사를 접수를 하면 돼요. 접수해서 정밀검사 받으면 되고, 여기 일정 비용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운전 취득에 제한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자격시험일 전 3에서 5년간 음주운전 등의 사유로 운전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안 된다. 그예요. 마약 등 특정 범죄 경력 경우 범죄의 종류, 재질 등을 고려해서 최대 20년 범위 내 차등적으로 자격 취득을 제한하고 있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아무나 택시라고 해서 아무나 이렇게 운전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건 아니다. 그런 얘기고요. 시험에 관련되는 기본적인 사항입니다. 필기시험 보고죠. 사지선다요. 1일 4회를 보고요. 한 번 응시 가능하고요. 80문항에 80분이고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이면 합격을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접수 방법은 방문해 인터넷으로 할 수 있고 전국의 각 자격 시험장에서 보고요. 합격자 발표는 바로 시험 종료 후 즉시 발표를 합니다.
그 다음에 자격증 교부는 합격 발표 2주 후에 이렇게 자격증을 교부한다. 그런 얘기고요. 응시에 필요한 서류입니다. 응시원서, 운전면허증, 운전적성 정밀검사. 정밀검사 받으라 그랬죠? 그래서 정밀검사 받은 결과지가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진도 있어야 되고요. 응시료 10,000원, 무사고 경력, 뭐 경찰서 얘기했죠? 경찰서에서 발급받아야 된다라고. 이렇게 범죄 경력 조회 이런 게 있다는 말씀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운전경력증명서, 이건 사업용 차량에 해당되고요. 인감증명서도 마찬가지 해당 회사에 제출합니다. 시험 과목입니다. 교통 및 여객자동차 운수사업 법규에 대해서 20문항, 안전운행 요령에 대해서 20점, 운송서비스 20점, 지리에 대해서 20점. 그래서 총 80문항이에요. 총 80문항에 80분을 주고 100점 만점에 60점이면 합격이다. 근데 합격률이 얼마나 될까요? 굉장히 높습니다. 매해 70에서 90%가 합격을 해요. 그럼 어느 정도 공부만 조금만 하면 다 합격할 수 있다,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교육입니다. 교육을 받아야 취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관련된 규정이고요. 교육은 16시간 수료를 해야 된다. 그래서 택시 운전 자격 취득자 또는 택시 운전 자격 시험 응시자로서 택시업계에 취업을 희망하는 자들은 교육을 받아야 된다. 그 얘기예요. 그 다음에 뭐 시험은 교통연수원 주관에 전국에 12개소가 있고요. 법인택시 취업교육이 있어요. 16시간 2일 동안 진행하고요. 교육은 각 전국의 교통연수원에 교육비가 있고요. 교육 등록은 직접 방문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, 준비는 택시 자격증이나 신분증이 있어야 된다. 뭐 이런 얘기예요. 법인택시 취업 교육에 대해서 뭐 문의사항 있으면은 각 시도에 있는 택시 운송사업조합에 이렇게 문의를 하면 됩니다. 개인택시 교육이에요. 교통안전수료교육 40시간 5일간을 해야 됩니다. 합숙교육이라고 돼 있죠. 교육비는 52만원 정도 되고요. 교통안전체험교육 홈페이지에서 등록하고 이 교육 장소가 있고요. 준비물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취업을 하더라도 그렇게 나름대로의 절차에 의해서 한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, 먼저 운전 정밀 검사를 받는다. 그 다음에 시험을 본다. 교육을 받는다. 그리고 취업을 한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택시 운전 자격 취득 또는 취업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